대한민국 육십 대 여성이 꼽은 전국에서 가장 맛있는 돼지고기 TOP 이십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일. 서울 마이너스 삼겹살의 명소 마포 돼지갈비. 이. 부산 마이너스 돼지국밥의 진수 깡통시장 돼지국밥. 삼. 대구 마이너스 골목식당에서 만나는 막창. 사. 인천 마이너스 옹진군 돈가스의 명물 돈가스. 오. 광주 마이너스 두루치기가 일품인 광주 예향식당. 육. 대전 마이너스 서대전 네거리 갈비집. 칠. 울산 마이너스 갈비탕 맛집 울산 갈비탕 본점. 팔. 경기 마이너스 이천쌀로 만든 수육 이천 고깃집. 구. 강원 마이너스 춘천 닭갈비와 함께 춘천 돼지고기집. 십. 충북 마이너스 괴산 올갱이 해장국의 돼지고기 취급점. 십일. 충남 마이너스 홍성 한우와 돼지갈비의 조화. 십이. 전북 마이너스 익산 고깃집의 상추쌈. 십삼. 전남 마이너스 목포 바다와 함께 돼지갈비. 십사. 경북 마이너스 안동 찜닭집 돼지고기 메뉴. 십오. 경남 마이너스 진주 비빔밥 고깃집. 십육. 제주 마이너스 흑돼지의 진수 제주도 흑돼지 전문점. 십칠. 세종 마이너스 세종 한식당. 십팔. 강릉 마이너스 강릉 커피거리의 돼지고기집. 십구. 양양 마이너스 양양 바비큐. 이십. 포항 마이너스 포항 물회와 곁들인 돼지구이.